안녕하세요, 유씨아저씨입니다. 어, 이번에는 요즘 이천십팔 년도에 새롭게 선보인 CB 백이십오 알 간편 사용 설명서를 영상을 한번 담아봤습니다. 간편하게 네, 이걸 영상을 보시고 예, 바로 어, 출발하실 때 꼭 한번 보시고 가시라고 제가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자세한 거는 상세하게 나와 있는 이 혼다에서 제공하는 어, 사용 설명서가 있습니다. 이거 좀 두껍지만은 귀찮더라도 한번 꼭 한번 전부 다 읽어보시면 어, 이 오토바이에 대해서 어, 조그만 것까지 다 사용할 수 있으니까 꼭 이거 한번 읽어보십시오. 자, 그럼 보겠습니다. 키 on 시 네모 안에 점검창에 불이 들어왔다가 꺼집니다. 세트 버튼이 두 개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타코미터, 속도계, 오도미터 및 limiter, 현재 연료 주행거리, 평균 연료 주행거리, 연료 소비 및 평균 속도가 보기 쉽게 구분되어 있습니다. 기어를 중립 위치에 놓고 시동 버튼을 누릅니다. 그럼 바로 시동이 걸리죠. 만약에 시동이 안 걸릴 때 사이드 스탠드가 내려져 있거나 기어가 들어가 있으면 클러치를 아무리 잡아봐도 절대 시동이 걸리지 않습니다. 엔진 정지 스위치를 아래로 내리고 시동 버튼을 누르면 시동이 걸립니다. 위로 하면 네, 시동이 꺼집니다. 반드시 스위치가 아래로 되어 있는지 확인하고 시동을 걸어주세요. 패싱 스위치를 누르면 하이 빔이 켜집니다. 헤드램프 스위치입니다. 위로 버튼을 누르면 상향이 됩니다. 반대로 아래로 누르면 하향이 됩니다. 크락션 스위치입니다. 누르면 크락션이 울립니다. 방향지시등 스위치입니다. 좌측으로 옮기면 좌측 쪽에 불이 들어오고 우측으로 옮기면 우측으로 불이 들어옵니다. 중간 버튼을 누르시면 네, 해제가 됩니다. 오른쪽 앞브레이크 레버를 잡으면 네, 뒤에 테일 등에 불이 들어옵니다. 오른쪽 발 부분에 풋브레이크를 밟아도 뒤쪽 테일 등에 불이 들어옵니다. 만약에 불이 들어오지 않으면 점검을 받으셔야 합니다. Key on에서 옆 세트 스위치 두 개를 동시에 누릅니다. 시계가 깜빡일 때 세트 스위치에서 손을 뗍니다. 위 버튼을 눌러 앞자리 숫자를 수정합니다. 아래 버튼을 누르면 다음으로 넘어가고 다시 위 버튼을 누르면 수정이 됩니다. 계기판 밝기 조정하는 방법. 위 세트 버튼을 누르면 밝기를 조정합니다. 아래 버튼을 누르면 저장이 됩니다.
주유구 뚜껑을 열고 키를 꽂는다. 키를 오른쪽으로 돌리며 주유구가 열립니다. 주유가 끝나면 캡을 닫고 주유구를 꾹 눌러주면 자동으로 캡이 잠깁니다. 억지로 하지 마세요. 핸들락하기. 먼저 핸들을 왼쪽으로 돌린 다음 키를 꽂고 키를 살짝 누른 다음 왼쪽으로 돌려줍니다. 그러면 네, 쉽게 핸들이 락됩니다. 키를 꽂고 오른쪽으로 돌리고 왼손은 시트를 잡고 들어 올리면 됩니다. 조립은 반대 역순으로 하시면 됩니다. 내구성이 확실하게 보장되어 있는 씨비 백이십오 알 엔진 사운드입니다. 정말 부드럽죠? 네, 어, 잘 보셨죠? 간단합니다. 기본적으로 제가 말씀드린 것만 숙지하시고 타셔도 되는데, 네, 조금 더 상세하게 아시고 싶으시면 그 책장, 혼다 코리아에서 제공하는 그 책장 꼭 참조해 주시고 봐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유씨아저씨 물러갑니다. 감사합니다.